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의 다큐 주인공은 탑텐 텐아시아에서 함께 산책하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는 이란 설문에서 일 위를 차지한 트롯바비 홍지윤 양입니다. 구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지윤 양은 십 위를 차지했는데요. 십 위 안에 여자 가수만 놓고 보면 딱 세 명밖에 없습니다. 장윤정, 송가인 씨에 이어서 우리 지윤 양이 삼 위를 했습니다. 우리 지윤 양 등장 이후에 약간의 변동은 사실 있지만 보통 이게 일반적이지. 그래서 장윤정 씨 앞에 트롯 여제는 물론 사람마다 생각은 다르겠습니다만 뭐 김연자 씨, 주현미 씨 같은 분들이 있다면 장윤정 씨의 계보를 잇고 있는 가수가 아마 송가인 씨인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뒤를 잇는 게 우리 지윤 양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지윤 양의 첫 정규 앨범 이야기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수록곡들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곡은 왓지윤입니다. 작사 작곡은 마벤져스라고 불리는 마성 전홍민 씨가 만든 곡인데요. 마벤져스는 찬원 씨의 망원동 브루스를 만든 바로 그분들이지요. 지윤 양은 녹음 작업을 마치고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었습니다. 왓지윤은 지윤 양의 선공개곡이기도 했었지요. 지윤 양은 팬들을 위해 선정한 이벤트성 곡으로 처음 부를 땐 낯간지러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팬들이 좋아해 주셔서 용기 내서 많이 부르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지요. 우리 지윤 양 항상 붙어 다니는 수식어 중 하나가 의리입니다. 정규 앨범 발표 전에 화밤을 통해서 신곡 왓지윤을 선공개했었지요. 오랜만에 참여한 화밤 녹화장에 윤짱 지구대분들이 커피차를 보내주어 지윤 양이 카페에 감사의 글을 남기기도 했었는데요. 티비조선과의 의리를 지키는 지윤 양과 첫 촬영의 의리를 지키는 윤짱 지구대, 그 가수의 그 팬클럽입니다. 이날 화밤에는 찬원 씨가 함께하기도 했었는데요. 사실 찬원 씨와는 좀 인연이 깊지요. 미스트롯 당시에 찬원 씨가 마스터이기도 했고요. 찬원 씨가 엠씨를 보던 화요청백전, 뽕디스파리, 도원차트, 그리고 지금 진행 중인 불후의 명곡 등에 우리 지윤 양이 게스트로 출연했던 인연이 있으니 친분이 돈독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한 소속사 선배이신 강예슬 양이 더 트롯 연예 뉴스에서 지윤 양의 신곡 왓지윤을 소개했었는데요. 신곡을 직접 듣고 계속 입에 맴돌았다라며 왓지윤의 한 소절을 불러주기도 했었지요. 그리고 두 번째 곡은 타이틀곡 새벽차입니다. 작사는 추가열 최구씨가, 작곡은 추가열 마른장자 구이사가 작곡을 한 곡인데요.
어, 최고 씨는 사실 김호중 씨의 나의 목소리, 송가인 씨의 결이 맞아 이런 노래에 참여했던 분이기도 합니다. 추가열 씨는 사실은 워낙 유명하신 분이죠. 싱어송라이터고요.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소풍 같은 인생 같은 히트곡을 가지고 계시기도 하지요. 뿐만 아니라 김연자 씨의 밤열차, 금잔디 씨의 오라버니, 일편단심 이런 노래를 작곡하신 분이기도 하지요. 지윤 양은 김연자 씨의 밤열차를 좋아한다고 했었고요. 실제로 화밤에서 김연자 가요제에서 지윤 양이 밤열차를 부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윤 양은 밤열차를 작곡한 추가열 씨에게 밤열차 같은 곡을 써달라고 부탁해서 받은 곡이라고 이야기를 했지요. 사랑하는 사람과 새벽차에서 이별했지만 마음은 여전히 남아있는 아픈 심정을 노래한 정통 트롯곡으로 정통 트롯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곡이라고 합니다. 우리 지윤 양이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윤정수 남창희의 미스터 라디오에 출연해 새벽차를 타이틀곡으로 한 이유에 대해서 정통 트롯의 표본이라고 생각했다라고 밝히기도 했었지요. 그리고 두 번째 타이틀곡이 아홉 번째 트랙에 있는 노래죠. 인생의 향기인데요. 작사는 윤명성 씨가, 작곡은 윤명선 해구 씨가 한 곡인데요. 윤명선 작곡가는 아, 우리 지윤 양은 정말 특별한 관계를 갖고 계신 분이지요. 오라, 사랑의 여왕 등 이전에 지윤 양 노래 다 윤 작곡가 노래입니다. 윤 작곡가 노래는 사실은 송가인 씨의 엄마랑이나 장윤정 씨의 어머나, 유산슬 송가인의 이별의 버스 정류장, 그리고 이승철 씨의 서쪽 하늘 등 이런 노래를 만든 분, 이런 분이 윤명선 씨인데요. 사실 이분은 이력도 정말 특이하신 분이지요. 그러니까 배우 장동건 씨나 지금 여러분들이 박진영 씨, 이런 분들의 매니저 출신인 것으로 사실 유명합니다. 뿐만 아니라 비티에스 프로듀서인 방시혁 씨가 한 시상식에서 본인이 프로 작곡가로 일할 수 있게 해준 고마운 형이라고 감사를 전하기도 했던 분이지요. 그리고 영웅 씨 정규 앨범의 대미를 장식했던 곡 인생찬가, 이 곡도 윤 작곡가 작품인데요. 우리 지윤 양도 화밤에서 인생찬가를 부른 적이 있었습니다. 지윤 양 앨범에서도 대미를 장식하는 대작을 만들어 주신 거죠. 오케스트라 협연의 심포니 곡인데요. 클래식한 선율에 지윤 양의 담담하고 애절한 보이스가 돋보이는 노래입니다. 지윤 양에 따르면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장르인 오케스트라 심포니 곡인데요. 무작정 윤 작곡가를 찾아가서 저 심포니 너무 하고 싶다 라고 이야기했더니 그 자리에서 삼십 분 만에 써준 곡이라고 하지요. 완성되고 나서 보니 너무 대곡이어서 지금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랫동안 가수를 할 거기 때문에 이십 대 때 부르는 인생의 향기를 꼭 남겨보고 싶어 이 노래를 타이틀로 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윤 작곡가는 사실은 정말 독특한 분이지요. 지윤 양 사실은 다른 곡 제가 소개했을 때 에피소드를 여러 개 소개했었는데요. 이 곡도 지윤 양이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윤 작곡가와 함께하면 연기 수업도 된다고 하지요. 웃으며 불러보세요. 울며 불러보세요. 다양한 주문을 하시나 봅니다. 연습실이 강남과 북한산 두 군데 있는데 이런 곡은 북한산에서 해야 한다고 해서 북한산에서 노래 연습도 했다고 이야기했고요. 근데 우리 지윤 양은 윤 작곡가와 함께하는 게 행복하다고도 했습니다. 두 분이 참 잘 맞나 봅니다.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박명수의 라디오쇼에 지윤 양이 게스트로 출연했었는데요. 이날 디제이 박명수 씨는 지윤 양이 항상 밝고 명랑해 예쁘다라고 칭찬을 했고요. 이번 정규 앨범이 정말 잘 만들어졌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건 누가 봐도 구구절절이 맞는 사실이지요. 이날 지윤 양 타이틀곡 새벽차 인생의 향기가 타이틀곡이지만 요즘 타이틀은 의미가 없더라며 팬분들이 순위를 정해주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근래에 큰 호응을 받고 있고 행사에서 자주 부르고 있는 분내음과 시집갑니다를 중심으로 남은 곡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